새를 관찰을 하고 해왔는데 이거를 기록에 남기면 좋겠죠.
네. 네.
일기 형식의 새 관찰 일지를 우리 같이 적어볼까요?
네.
적기 위해서는 어떤 거 어떤 거 적으면 좋을까요?
기억에 남는 거요.
네, 새 특징도 적으면 좋겠죠.
새 특징.
또 뭐가 있을까요?
도구.
도구,
날씨. 날짜, 날씨.
아, 날짜, 날씨도 적으면 좋겠죠. 맞아요. 날짜랑 새 관찰할 때 날씨도 중요하겠죠.
네.
네, 신기하고 새로웠던 거, 새로 알게 된 점을 적으면 좋겠죠.
네.
네.
장소.
장소, 네, 새를 봤으면 어디에서 봤는지 장소가 있어야겠죠. 예를 들어서 낙동강 하굿둑이라든지 태화강이라든지.
기뻤던 일.
아, 기뻤던 일, 맞아요. 지금 다 정리해서 여섯 개 정도가 나왔습니다. 첫 번째, 기억에 남는 것 적었던 게 새 특징.
새 특징.
세 번째 적었던 건 날짜, 날씨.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적었던 거는 새로 알게 된 점, 새를 관찰한 장소, 도서관에 빌린 새 도감이랑 그 다음에 우리 집에 있던 주머니 속 새 도감이 있죠. 요
먹는 거.
먹는 먹이 종류, 새에 대해서 자료를 찾아보고 특징에 대해서 다시 한 번 더 적어보는 게 좋겠네요.
개체수.
개체수랑 또 뭐가 있을까요? 사는 곳, 먹이, 개체수. 또 뭐가 있을까요?
어, 크기.
얘가 작은 새인지 큰 새인지 크기는 센티미터 단위로 나타내면 좋겠죠.
무슨 과인지.
음, 종류. 그럼 맞아요. 새가 알게 되면 새의 종류도 알면 좋겠죠. 첫 번째,
첫 번째,
기억에 남는 것.
기억에 남는 것.
두 번째, 새 특징. 세 번째, 날짜, 날씨.
그 다음, 도구.
네 번째, 도구. 다섯 번째, 새로 알게 된 점.
두 번째, 장소.
맞아요. 장소. 그러면 여기 중에 제일 먼저 적으면 좋을 거. 새 일기를 적을 때 가장 먼저 적으면 좋을 거 여섯 개 중에.
어,